디지털 도어락 2025년 버전 TOP5. 솔리티 웰콤 스마트 무타공 도어락 WTS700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. 고객들이 직접 설치했을 때 영상 도움을 받아 쉽게 설치할 수 있었다는 후기가 많았답니다. 또한 이 도어락은 디자인이 깔끔하고 현대적이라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하네요. 특히 자동 잠금 기능과 미니키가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사용 중 소음 조절도 가능해서 소리가 크지 않게 설정할 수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무타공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해 문에 구멍을 내지 않고도 교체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많은 주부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도어락을 찾고 계신다면 솔리티 WTS700을 추천드립니다. COMMAX 무타공 지문인식 카드키 푸시풀 디지털 손잡이 도어락 CDL-615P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한 무타공 방식 덕분에 기존 도어락을 쉽게 교체할 수 있었고 설치 시간도 10분 남짓이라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. 지문인식 기능은 빠르고 정확해 손가락이 젖거나 더러워도 잘 인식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푸시풀 디자인은 짐이 많을 때 특히 유용하더라고요. 손잡이를 당기거나 돌릴 필요 없이 밀고 당기기만 하면 되니 정말 편리합니다. 카드키와 비밀번호로도 열 수 있어 가족이나 손님이 쉽게 출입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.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침입 시도를 감지하면 알람이 울리니 더욱 안심이 됩니다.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깔끔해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편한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보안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도어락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밀레시스텍 위너 도어락 MI-350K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설치가 비교적 쉽고 설명서만 잘 읽으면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자동 잠금 기능이 있어 문을 닫기만 하면 자동으로 잠겨서 안전한 느낌을 줍니다. 밤에도 번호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조명 기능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교체 시기를 알려주는 기능이 있어 더욱 마음이 놓입니다. 전반적으로 튼튼하고 안전하게 느껴지는 도어락이라 여러 세입자와 학생들이 사용하는 집에서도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안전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도어락 강력히 추천합니다.